은혜의 하나님, 한 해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하늘의 뜻이 우리 마음에 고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해를 돌아봅니다. 감사한다 하면서 계산하는 마음이 어른거리기도 했고, 봉사한다 하면서 늘 부족한 시간을 핑계대며 자기 스스로를 속이고 또 속이면서도 속이는 줄 모르는 우리의 밑바닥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시간에 쫓겨도 근심에 짓눌려도 병에 시달려도 가진 것이 없어 부족해서 안타까워도 당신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련은 주시지 않음을 믿고 능력대로 정성을 다하여 지내기도 했습니다. 여러 가지의 모습이지만 모두 주님의 넘치는 은혜로 견디며 감당하며 살았음을 고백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다. 아이처럼 기도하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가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곧 다가올 이십오 년 한 해를 소망을 품고 기대합니다. 아픈 마음, 슬픈 마음, 응어리진 마음을 모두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 희망을 걸고 다시 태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지 않을 것을 바라지 않고 갖고 있는 것을 기뻐할 수 있고 그것을 남에게까지 나눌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늘푸른 나무 제단을 사랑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과 진리의 말씀이 교회를 통해 열매 맺어 주변을 밝히는 귀한 공동체가 될 수 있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더욱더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주의 복음을 전하는 능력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소망들이 우리 삶의 열매로 그리고 현실로 드러나는 기적을 맛보는 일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 전하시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드리는 예배가 한 주간 그리고 다가올 한 해 후회 없이 사는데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늘의